제주 한림항에 있는 데이지. 짜잔. 예쁘죠? 수건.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7월 오늘 며칠이지? 오늘 며칠이에요? 19일. 오늘 7월 19일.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여러분. 제주도 한림항에서 나가는 데이지호를 타고 오늘은 한치 오징어 병행 출조로 나왔습니다. 지금 제주도권은 오징어가 한치보다 80% 이상을 많이 차지한다고 해서 저는 이제 한치도 한치지만 오징어를 잡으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한치가 더 많습니다. <laughs> 사이즈는 제가 통영에서 잡는 사이즈, 요만한 사이즈부터 이만한 사이즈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나갈는지 안 나갈는지는 모르겠지만, 폐기 처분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지금 물 밑에는 고등어 떼들이 엄청 많아요. 이만한 고등어 떼들이 에기를 물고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일부러 고등어를 잡으려고 메탈 던진 것도 아닌데 에기에 물고 올라오고요. 오늘의 컬러는 보라 핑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핑크 계열, 보라 계열로 한번 써볼 거고요. 저는 어지간해서 삼봉을 지금 안 쓰려고 처음부터 삼봉을 아예 쓰질 않았어요. only 에기로만 한치를 잡습니다. 오징어랑. 육지에서는 한치가 힘들다고 하죠. 오늘 제주에서는 얼마나 많은 호조항을 보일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어때?
20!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나는 언제쯤 큰 게 올라나. 핑크에 계속 무네. 20! 20!
Yes!
핑크. 핑크가 핫해요.
와, 잡았다.
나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나 손.
몇 미터예요?
20! 맨 밑에 물었나? <laughs> 나는 요런 거밖에 안 문다니까. 애기만한 거밖에 안 물어. 아까 이거보다 더 작은 거 물었어, 이만한 거. 아.
태어난 거 아니에요, 지금? 왜, 손은 왜 또 다시
원래 다친 거. 이거 깁스하라는 거를 낚시 때문에 여기까지 깁스하라더라고.
깁스를 하라고?
여기가 튀어나왔거든, 지금 여기가.
어,
아파. 이걸 제대로 못 집어. 릴을 꽉 잡을 수가 없어.
그러겠네.
이러고 낚시할 수가 없잖아, 또.
그렇지. <laughs> 언니 욕하지 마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빼버리고 이것만 태핑만 하고.
막 이래.
또 왔다, 왔다, 왔다. 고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20! 21, 21 <laughs> 뭐야?
한치야?
아지.
애기! 20!
어머니 다 있어요.
20!
20!
20 고정 맞춰놨다니까. 20. 이것도 20. 에이, 뭐야, 이. 어우, 짜증나. 야, 나도 복 받은 여자야. 복 받은 여자. 별게 다 무네. 20.
아, 저 꼴찌가 또.
왔어. 야, 때리고 가냐?
입질이 오면 수식을 외칠 수가 없어요.
아닌데? 아, 드디어 왔네. 20. 요런 거 잡으려고 온 거 아닌데. 나 왜 요런 거만 잡혀?
Yes! 입질 안 해?
이 새끼 봐라. 고기다, 고기.
아, 고기 입질하는 거 봐, 이거. 갔냐? 있냐? 아유,
몇 미터?
미쳐버리겠네. 30.
30.
아, 이거 안 불러.
새끼 한치.
아, 빠졌다. 다 와서 빠졌어. 아, 이거 봐.
얘도 한치 타던데.
어, 이거 봐, 또 고기 입질한대. 미치겠네.
잡아야죠.
너무 빨랐네 내가.
왔다.
나이스.
30.
뭐 제대로 물질했네.
언니 사진 한번 찍어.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히트. 30. 아메. 기가 차네. <laughs> 자, 봤어요? 고기 입질. 한치가 고기가. 어메. 아, 자꾸 이런 거만 올라와. 어떡해. <laughs> 영상 못 내보내겠네. 입질하는데 이거 죽겠네.
20. 오씨.
Yes!
20. 마리수는 내가 1등 하고 싶다. 와! 어따. 크다. 이번에는 크다. 기대하시라. 고긴가? 22. 보자. 요놈 얼굴 좀 보자. 고기면 큰일 난대. <gasps> 아, 야.
나이스.
어? 어? 누구랑 걸렸나? 뭐야? 내 채비 어디 갔어? 누구랑 걸렸나? 고기가 물고 가, 고기, 고기. 응. 고긴 같은데? 어, 아씨. 어, 고등어, 고등어. 와! 야, 야! 으쌰! 오! 미쳤다. 아, 너 좀 안 올라오면 안 되니? 아, 씨. 이거 봐봐요, 언니. 다리.
대박.
에이씨. 쟤 때문에 다 젖었어. 씨. 어허, 가만히 있어.
한치가 먼저 붙고 얘가 먹으려고 붙어갖고, 응. 한치 떨어졌어. 혹시 제 입속에 있나? 오, 고등어 빵 보세요, 여러분. 몇 자야, 고등어가? 와, 고등어 때 미쳤다. 절로 가야. <laughs> 오씨. 몇 미터예요?
잠시만요. 어종 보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하도 고기가 많이 올라와서.
아까 잡은 거
히트! 22. 에휴! 너는 오징어가 올라와도 왜 조그마한 것만 올라와? 걸렸어요. 고등어에 걸렸어. 고등어에 걸렸어.
와, 세네.
기회 봐서 올려야 돼. 갔냐? 갔냐? 빠졌냐? 빠졌다. 어. 히트. 아, 빠졌다. 뭐야? 빠졌어. 어때? 와, 이건 뭐냐?
아, 사이즈 좋은 오징어입니다. 오! <laughs>